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제일 회 성천국제영화무술연구원 임원모임 및 액션배우 오디션 선포식에 오신 모든 내빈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다음은 축하 공연으로 황희섭님께서 대금 연주해 주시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성천국제 영화무술연구원에서 처음으로 시작함에 귀한 진정으로 사랑하는 저의 형님, 동생, 그리고 친구들, 귀한 분들 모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오신 분들은 전부 자기 분야에서 스타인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인정하고 진정으로 사랑을 듬뿍 받았고 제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분만 모신 것 같습니다. 오늘 비도 많이 내리고 토요일입니다. 각자 바쁜 일도 이루고 저와 같이 이렇게 해주매 제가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말문이 막힐 뿐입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 이렇게 우천에도 막힘에도 차표가 없는데도 와주신 여러분의 성의 제가 저성까지 가슴에 안고 갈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과 성원에 제가 이때까지 하고자 했던 저의 꿈, 그리고 이 사회의 이 지구촌에 내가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봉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무술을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국내에서 국외로 넘나들면서 바쁜 시간 살아오면서도 있는 나의 모든 재산을 통틀어 바쳐가면서 이 순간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그러나 굴하지 아니하고 어떠한 상황이든 여러분들의 사랑 힘으로 버텨왔던 것이고요. 앞으로 남은 인생도 굳건히 굴하지 않고 살아갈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다시 설 수 있고 여러분을 초대할 수 있는 것은 이 자리에는 계시지 않습니다만 중요한 일로 이란에 급히 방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우리 오도석 이사장님의 말씀을, 고마움을 제 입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귀한 분들, 그리고 자주 이런 자리를 만들지 않았습니다만 살아오면서 중간중간 모셨을 겁니다. 그러나 기름길만 그런 건 아닙니다. 비포장도도 그렇고 소나기를 맞으면서도 그렇고 태풍 속에서 나의 갈 길을 묵묵히 걸어 이 순간까지 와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언제 이렇게 여러분 모시고 제가 제 속마음을 이야기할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한테 저의 속내의 말을, 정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여러분들의 사랑 속에서 이 지구촌의 왕호의 몸짓 하나로 어두운 곳, 힘든 곳 찾아다니면서 그분들의 소중함의 말씀을 전달할 것이고, 우리 무술인 영화인의 메시지를 영화를 통해서, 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 발걸음을 통해서 전달해 나가려 합니다. 앞으로 남은 영화, 무술단체, 유튜브, 왕호티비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정신 발자국 지구촌에 알리고자 합니다. 그동안에 왕호를 통해서 기분 나쁜 일들, 그리고 속상했던 일들, 그리고 섭섭함이 있으면 이 자리를 통해서 다 묻어버리고 오늘의 비를 통해서 다 씻겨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태어나는 각오로 이 순간 이후부터 다시 새로운 왕호의 모습으로 여러분 곁에 다가갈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영화 무술을 통해서 우리 후배들한테 과연 내가 뭘 남겨야 할 것인가, 우리 후배들의 길을 어떻게 터줘야 할 것인가, 라는 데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에 있는 무술인, 영화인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글로벌 마인드로 문화 콘텐츠를 좀 더 발전시켜서 우리가 하나가 되는 성천 국제영화무술연구원에서 발표하고 무술을 통해서 우리의 정신을 알리고자 합니다. 멀리 인도에서 오신 my 친구, 그리고 미스터 가이 from 캐나다입니다. 네, 그리고 멀리 우리 태권도 선배님들, 그리고 영화 선배님들, 그리고 사회 선배님들, 그리고 앞에 계시는 분들이 앞으로 이 대한민국을, 영화계를, 무술계를 짊어지고 나갈 것입니다. 앞에 있는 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이 앞에 단상에 있는 분들은 조연이고 저는 단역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와주심에 참으로 감사하고요. 많은 얘기를 하고 싶어서 메모는 해왔습니다만 막상 이 단상에 서니까 글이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마음속에 깊이 새겨진 나의 내면의 소리가 더 중요한 것 같고 내 진실된 내 마음의 이야기가 메모에 적은 것보다는 더 솔직하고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내빈 소개를 제가 적어왔습니다. 여기에 계시는 분들이 전부 내빈이시고 전부 주인공이시고 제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분들이기에 어찌 일일이 다 소개 안 해드리겠습니다. 다 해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행사장에 가보면은 저도 많이 다닙니다만은 너무 짜여진 대로 틀에 박힌 고정관념 속에서 행사를 진행하는 걸 보면서 저는 때로는 안타까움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자유롭고 우리가 다 같은 주인공인데 매일 나와서 축사할 사람만 축사하고 뒤에 오신 분들, 멀리서 오신 분들은 그날 엑스트라입니까? 그분들이 주인공이죠. 앞으로 저는 행사함에 있어서 그런 틀을 깨고 자유롭게 한마디 하고 싶은 분들은 나와서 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고자 합니다. 제가 말이 많습니다. 저는 이 정도 해서 마이크를 놓고 우리 오도섭 이사장님의 정신, 세계를 향한 문화의 정신, 스포츠의 정신, 우리 대한민국 정신을 널리 알리고자 하는 것이 저의 남은 목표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한국국방과학연구소 연구원이신 김동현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국제영화무술연구원 임원 모임 및 액션배우 선포식이 가능하도록 도와주신 오도석 이사장님, 왕호 원장님 외 임원분들과 오늘 이렇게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저는 그 김동현이라고 하며 오도석 이사장님과 십 년 이상 연분을 갖고 가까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어서 오늘 그 이사장님의 친분으로서 이렇게 에, 감히 감사, 아, 축사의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만들고 준비해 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참석하신 임원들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 감사드리고 또 행복한 시간을 많이 갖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Lark Guy입니다. It is a great honor to be here today.
여기에 와주, 여기에 오게 돼서 초대해 주셔서 정말 큰 영광입니다.
Martial arts have been part of my life since I was basically a toddler.
저에게 있어서 무술은 제가 걸음마를 뗐을 때부터 저와 함께 해온 인생의 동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I was born in nineteen seventy, which is considered the golden age of martial arts in North America,
저는 이제 저 북미에, 북미에서 무술의 황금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태어났습니다.
which starred uh, Sammo Hung, which at that time was still relatively unknown, but some people knew who he was, and a very new face, and by the name of someone named Casanova Wong.
저는 그때 그, 그때 당시에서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지만 그, 그때 카사노바 왕 왕호 감독님을 그 영화에서 처음 뵙게 되었습니다.
Many years later, I still love the martial arts, and in two thousand I moved to Korea.
많은 시간이 지나서 저는 무술을 많이 사랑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천 년대에 되어서 저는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And I even became a martial arts writer for several magazines.
그리고 저는 여러 매거진에서 무술 잡지, 잡지를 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So I want to say once again to Casanova Wong, Grandmaster Wong Ho, thank you for everything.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사노바 왕 왕호 감독님께 마지막 한마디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모든 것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인도에서 오신 살바라즈 님께서 어, 함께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Good evening, everybody. I am P. Selvaraj from India, President of World Silambam Federation, and, and a movie actor, Indian movie actor also. Uh, Patas and uh, Maamannan, Captain Miller, uh, some movie. I am actor and uh, Indian traditional martial arts, Silambam and Adimurai, and uh, learning last forty years back, I'm starting the martial arts field.
네, 어, 좋은 오후입니다. 아, 저는 인도에서 온 세계 살람밤 연맹 회장을 역임하고 있는 아, 살바라즈입니다. 어, 먼저 이곳에 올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고 어, 현재 어, 지금 사십 년 차 어, 무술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First of all, I thank God for giving this great opportunity. Next, I thank Grandmaster Casanova Wong Ho
어, 다시 말씀드린 당신, 어, 이곳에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이 자리에 마련해 주신 카사노바 왕, 왕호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for inviting me for the Seongcheon Institute of International Martial Arts first executive meeting.
어, 저를 성천 국제영화무술원 연구원 어, 일 차 어, 임원회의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Me and uh, Grandmaster uh, Wang Ho, the relationship is started two thousand from two thousand eighteen to still now.
어, 왕호 원장님과 저희의 관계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I recommend was Grand, Grandmaster uh, Mister Wang Ho for acting in the Indian movie named Patas.
어, 저는 어, 인도 영화 파타스의 왕호 원장님께서 출연해 주실 것을 권했었습니다.
But due to the COVID nineteen, unfortunately, Master is not able to act in an Indian movie.
하지만 아쉽게도 어, 이천십구 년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 왕호 원장님께서 출연할 수가 없게 됐었습니다.
But surely in future, Master will act in many Indian martial arts movies.
그렇지만 향후 미래에는 어, 왕호 원장님께서 많은 인도 영화에 출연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Thank you for you and your team for developing martial arts and the event be successful one, and uh, future will jointly acting many Indian movie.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향후에도 많은 인, 인도 무비에 어, 많은 출연을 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감사드립니다.
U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Master.
감사드립니다. 왕호님 감사합니다. 어, 저희 성천영성문화원 어, 영성원장 전미영님께서 어, 원산대사, 오도석 원산대사님의 글을 대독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도석 이사장님의 글을 대독할 텐데요. 오도석 이사장님은 지금 자리를 잠시 비우셨지만 어, 평생을 맑은 정신과 깨어있는 영혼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도하신, 스스로 걸레가 되어 세상을 닦으며 많은 사람들을 구도하신 그런 참 사람입니다. 그분의 글을 지금 대독하겠습니다. 더 아름다운 꿈, 행동하는 양심으로서의 삶. 아, 아프다. 양심의 자유의 삶은 너무 아프고 영혼이 찢어지는 듯 아프다. 사람, 오직 사람의 마음이, 의지가 생명의 곳간으로서 모든 것을 결정하고 선택하며 이름 짓는다. 성천국제무술연구원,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우리 모두 함께 이제 일어납시다. 양심의 자유로. 원산대사 오도석 올림. 감사합니다.
아, 저는 대한종합격투기연맹 총재 김광춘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서 저를 기억하실 분이 계실런가 모르겠는데, 저는 천구백육십팔 년 초대 한국 킥복싱 사체급 챔피언을 했던 엠비씨 전속 선수였습니다. 오늘 우리 왕호 우리 저 원장님께서 이런 미래를 위한 그 발전하는 우리 어, 무술인들을 위해서 어, 새로운 도약을 이렇게 하게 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정말 희망적이고 고무적입니다. 앞으로 어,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 우리 왕호 감독님의 오늘의 행사가 영원히 불멸하기를 바라고 항상 대전에 오신 것을 축하드리면서 항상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코미디언이시자 시인이신 손철님의 어, 축시가 있으시겠습니다.
약속을 지키려고 왔습니다. 우리 왕호 총재이자 무술영화 감독이자 이제 액션 스타들, 무술 배우들을 길러내는 산실이 될 수 있는 이곳 성천문화원의 무술학교의 원장님으로 계시는 우리 왕호 원장님하고 저 제가 약 오십 년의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잘 되려면 약속을 잘 지키면 됩니다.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기 전에 선거운동할 때 국민만 바라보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하는 약속 그대로 지키면 되는데 당선만 되고 나면 바로 뒤로 제껴져 비서가 문 열어줘야 차 타고 전화도 안 받고, 그게 국회의원이나 이 정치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오신 우리들만이라도 약속을 잘 지킵시다. 약속만 잘 지키면 이 나라는 잘 사는 나라가 되고 건강한 나라가 됩니다. 제가 낭송할 시는 제목이 약속입니다. 원래 시 낭송을 할 때는 음악도 연하게 깔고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 조용히 해야 제대로 시낭송을 하는 건데, 제 시는 조금 떠들어도 돼요. 왜냐하면 조용히 하겠다는 약속을 이미 하고 앉았으니까. 제목 약속, 손철, 지켜라, 끝입니다.
어, 존경하는 우리 액션배우 지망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태권도 본부의 이동석 국기원장입니다. 영상으로 여러분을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성천 국제영화무술원 원장이신 왕호 배우님은 우리 국기원의 랜드마스터고 홍보대사입니다. 특히 해병대 태권도 대표 선수 출신으로 홍콩으로 건너갔습니다.
사십여 편의 액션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해서 칠십 년대 당시에 홍콩의 스타로서 흉내낼 수가 없었던 발차기 스페셜리스트로 세계 홍콩을 비롯한 아시아권에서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고 해외에서는 아직도 최고의 액션 배우 중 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우리 전통 무예가 정립된 세계 태권도 본산인 북경은 천구백칠십이 년 중앙도장으로 역사적 성과를 내디뎠습니다. 지난해 반세기 동안 태권도는 대한민국 전통무예에서 세계인 수련하고 올림픽 정식 종목에 들어가는 사랑하는 무예로 자리매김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오디션에 참가한 무술인 가족 여러분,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시고 여러분의 모두 우정을 담은 희망한 미래로 나아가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Greetings, I am Joey Croner from the United States, saying congratulations to Mister Casanova Wong on his new venture. Great job.
大家好，我是导演许杰，欢迎这次和韩国武术演员们一起组织电影的拍摄，也同祝电影庆典这次黄金时间票房大卖。
大家好，欢迎和韩国武术演员们一起组织电影的拍摄，也共同庆典这次电影《黄金时间》票房大卖，祝贺！
王长你好，期待您来中国青岛东方影都合作动作电影项目，我们共同努力，拍出更多经典的动作电影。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전대한태권도협회 회장 김영철입니다. 이번에 성천국제영화무술연구원에서 주관하는 액션배우 오디션의 선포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러한 액션배우 오디션이 중국 내에서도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 협회 내에서 진심으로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디션 선포식 축하드리고 순조롭게 성공적으로 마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콜로라도에서 바비김 축하 메시지 전합니다. 왕호 배우사업 국제영화 무술연구원 개원을 축하합니다. 기원에서 우리 후배 액션 배우들이 많이 탄생할 것을 기대하며 멀리서 가난하나마 화면을 통해서 축하 인사 전합니다. Thank you.
Hello, hello, hello. I wanted to uh, just say hello. Uh, and my name is Douglas. I'm from uh, Canada. I'm living in Malaysia right now, Douglas Lark. Uh, and I just want to take congratulations to Casanova Wong and, of course, the uh, International Movie Martial Arts Institute. Uh, great job. Congratulations on all your work and effort. And hope to see more of what coming up in the future. Keep up the great work.
G'day everyone, I'm Robert from Australia and I'd like to send a big congratulations to Casanova Wong on the International Movie Martial Arts Institute. All the best for the future. Good job. Catch you later. Thanks.
Hello everyone, this is Grandmaster Jose Torres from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nd I just want to take this time to wish the International Movie Martial Arts Institute and its founder, Casanova Wong, a congratulations and best of luck, as I know that they're hosting uh, their big event. Uh, this is an amazing opportunity for aspiring martial arts and actors uh, to get involved and get the proper training of what you need to do in front of the camera. Uh, I'm honored to be part of this organization as well, and I just wanted to wish everyone congratulations and best of luck as you participate in the auditions. Have a great one.
자, 다음 순서는 백제전통무예원 김형중 원장님께서 검무 시범을 어, 하시겠습니다. 자, 모두 큰 박수로 자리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은 본안 심사 규정에 따른 천지무예도협회 구단 심사, 아, 승단 심사에 합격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함. 명예총재 오도석, 총재 왕호 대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왕호 액션배우 오디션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성천국제영화문화예술원 오도석 박사님의 또 배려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귀한 자리에 초청해 주신 분께 왕호 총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어, 더욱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아, 네. 우리 살발 아저씨께서 아, 네. 인도 문화대로 네, 이렇게 그 두루마리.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